알씨 동영상만들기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씨를 깔면은 알씨동영상 만들기가 있습니다. 아, 이 동영상 만들기를 클릭을 하시면은요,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나타나게 되고요. 지금 이렇게 알씨동영상 만들기에서 미리 보기 형태고요. 아래는 타임, 타임라인입니다. 그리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그리고 상세 꾸미기를 하시면 되는데요. 어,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만드는 방법은 사진 추가 일 번에서 사진 추가를 눌러주십니다. 사진 추가를 했어요. 어, 지금 예제로 어, 열 개가 나와 있는데요. 아, 이것을 전체를 어, 선택을 하게 됩니다. 아, 지원하는 미디어는 비엠피, 제이피지, 어, 티아이에프, 어, 이 정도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열기를 눌러주시면은요, 아래 이렇게, 에, 타임라인에 그림이 들어가게 됩니다. 어, 이것은, 이것은 순서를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순서대로 이렇게, 에, 에, 본인이 원하는 순서를 이렇게 바꿔줄 수가, 어, 있는데요. 어, 그 바꿔주는 것에 대해서는, 음, 추가로 확인을 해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데서 뭐 새로운 화면을 추가할 때는 새 화면을 추가할 때는 새 화면 추가, 사진을 추가할 때는 사진을 추가로 눌러주시면 되고요. 어, 어떤 것을 삭제하고 싶다 했을 적에 삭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 두 번째로 해야 될 일은 배경음악을 고르는 겁니다. 배경음악도 마찬가지로 플러스를 눌러주시고요. 아, 어떤 노래를 이제 찾아가 가지고, 어, 그 노래를 배경으로, 어, 네, 해줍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어, 넣게 되면은 이렇게 배경이 들어가게 됩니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밑에서는 한 장당 재생 시간인데요. 이 재생 시간은, 아, 보통은 한 오 초에서 칠 초 정도, 팔 초 정도로, 어, 맞춰주면 됩니다. 보통은 한 칠 초 정도, 어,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 앞에, 에, 제목을 써주는 란입니다. 제목을 써주는 란인데요. 아, 임직 예배라고 썼습니다. 끝에는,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썼어요. 그리고 적용을 꼭 눌러줘야 됩니다. 적용을 눌러주면은 앞부분에 임직 예배, 음, 맨 뒤에는 감사합니다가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어, 이게 에, 일 차적으로 된 거고요. 상세 꾸미기를 가셔가지고요. 어, 부분 부분별로 해서 부분 부분별로 해서 그, 어, 임직예배 좀 크기를 크게 해주거나, 어, 이럴, 이럴라 그러면은 여기 있는 데서 크기를, 어, 이 정도로 이렇게 크기를 해줄 수가 있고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어, 자막을 넣으려면은요, 자막을, 어, 예를 들어서 사진 촬영이라고 넣으면은요, 이렇게 되는데요. 보통 크기 자체는 한 삼십육 정도로 해주거나, 어, 그 삼십육이나 사십팔 정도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위치가, 아, 아래쪽을 해주고요. 이게 잘 안 보이잖아요. 보통은 클래식 위치로 해주시고요. 어, 이 색깔은, 어, 이제 주어줄 수가 있는데요. 어, 색깔을 뭐 원하는 색깔로 좀 이렇게 해줘도, 어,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네, 자기가 원하는 것으로 이렇게 해주시고요. 어, 두 번째는, 어, 예배 준비. 그 다음에, 아, 뭐, 축사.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어, 특성. 아, 여기에서, 어, 임명식. 그 다음에, 아, 설교. 그 다음에, 아, 뭐, 어, 김, 어, 온유 장로. 그 다음에 축도. 이렇게 하나씩 집어넣으면 요 T자가 이렇게 생깁니다. 이거를, 어, 이제 굳이 하나씩 이렇게 집어넣을 필요도 없고 하나씩 떠, 띄어가지고선도 해줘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효과들이 있습니다. 디자인 효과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여기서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주변에, 어, 예를 들어서, 어, 이 그림을 이제 전, 전체를 이제 다 다운로드 받아도 되고요. 어, 그런데, 어, 이 그림 주변에다가 주변에, 에, 다른 그림 같은 것을 집어넣어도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어, 만약에 적용을, 어, 이, 이걸 적용을 해준다 그러면은, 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전 화면에서, 어, 여기서는 이걸 해주겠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 이걸 해주겠다. 어, 밑에 그림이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여기서는, 아, 뭐 이런 부분들을 적용을 해주겠다.
또 어, 이쪽 부분에서는 어, 이제 네모나게 좀 적용을 해주겠다. 음, 다른 데서는 이거는 이제 영화처럼 이렇게 적용을 해주다. 이렇게 액자 형태를 적용이 가능합니다. 어, 그 형태는 여러 종류가 있으니까요. 어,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음, 적용을 해주면 됩니다. 아, 이렇게 적용을 해주는데요. 아, 이건 굳이 할 필요는 없고요. 또, 음, 이 부분에서도 배경도 어, 또, 어, 이제 다른 색깔로 타임라인에서 화면을 선택하고 디자인 이제 색깔을 다른 색깔로 좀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요, 여러 가지 모양들이 나타나는데요. 어, 이것처럼, 어, 여기에서의 디자인, 이 배경 색깔의 어, 디자인을 어, 적용을 할, 해줄 수가 있습니다. 주로는 앞부분하고 뒷부분을 사용을 하는데 많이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효과는 이게 이제 배, 이 주변에 이런 모양을 누르는 것뿐 아니라 이 부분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풍선 같은 거 효과를 내든지 빛의 효과를 내든지 뭐 이런 것이 바로 효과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효과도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이렇게 만들었으면은, 어, 나중에 이제 만들기를 누르면은 전체적으로 어, 이것이 동영상이 만들어지는 아주 쉬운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많은 시간이 이제 지체가 되고 있어가지고, 어, 제가 전체적인 것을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좀, 어, 이런 형태로 만들어, 난 이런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만들어 적용이 되죠. 앞부분도, 앞부분도 좀 밋밋한 부분도 있어가지고 좀, 어, 이거나, 아, 이런 부분들로 이렇게 만들어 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이 여러 종류가 있으니까요. 어, 또 그 종류에 따른, 어, 형태도, 어, 또 다를 수가 있으니까요. 어, 알아가지고 이렇게 적용을 해주면 됩니다. 효과는, 효과는, 어, 이거 지금 기본적인 효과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적용이 되어 있는데 특별히 다른 효과를 집어넣어 주려고 할 때 이 효과를 집어넣어 주고요. 어, 여기 있는 데서 시네마틱 같은 경우가 아, 이, 그런 효과입니다. 어, 움직이는 효과를 주는 건데요. 어, 여기 있는 데서 예를 이제 들어보시면 쉽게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임직 예배를 어, 이런 형태로, 그렇죠? 그리고 여기 있는 데서는 어, 이런 형태가 적용이 되고요. 또 이쪽에서는 뭐 어, 이런 어, 하트 모양이요. 또 이쪽에서는 어, 이런 모양, 그 다음에 아, 여기서는 이런 모양, 여기 이렇게 다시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그렇죠? 예. 어, 그런 형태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끝으로는 이제 만들기를 하는데요. 만들기는 어, 이제 어, 일반 해상도로 해도 되고요. 풀로 해가지고 고해상도로 해줘도 됩니다. 보통 고해상도로 해주면은 어, 좋고요. 그 품질도 중품질이 있고 고품질인데 고품질로 해주면 됩니다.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놓고요. 이 제목 자체를 어, 고쳐줘도 됩니다. 임직 예배라고 이렇게 고쳐주고요. 어, 자, 그리고 만들기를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어, 재생시간은 일 분 십 초짜리입니다. 열 개가 일 분 십 초고요. 그 다음 예상 용량은 구 점 이 메가, 비율은 시, 화면의 크기입니다. 십육 대 구, 그리고 해상도는 팔오사 사팔공, 어, 비디오 전송률하고 초당 프레임 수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이거 동영상을 만드는데 남은 시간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동영상을 만들면 됩니다. 만들게 되면은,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사진을 가지고 동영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에 어떤 행사가 있었을 적에 그 행사를 가지고, 어, 동영상을 만드는 것, 것인데요. 어, 우리가, 어, 이제 다양한 모습으로 만들 수가 있고요. 어, 아까, 어, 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어, 우리가 상고를 해보면요. 일 분 이십 초가 남았기 때문에요. 참고를 해버리면은 첫 번째, 어, 요, 여기에 보이, 간편 만들기에서 일 번에서 사진을, 어, 가져오게 되죠. 가져오게 되고요. 두 번째로 뭘 합니까? 어, 음악을, 음악을, 배경음악을 깔게 되고요. 세 번째로, 어, 해야 될 것이, 어, 이제, 에, 이 부분에서, 어, 그, 요 아래쪽에 있죠. 어, 이제 제목하고, 어, 끝에 부분에, 에, 또 제목을 써가지고 적용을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아, 이, 이쪽으로 와가지고, 어, 우리가 자막을 집어넣게 됩니다. 보통 자막만 집어넣어도 되고요. 다른 효과를 더 주려 그러면은 디자인 효과, 아, 이런 디자인들, 디자인 효과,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어, 여기 있는 데서 나와 있는 것처럼 전환 효과는 거의 사용을 안 하고요. 시네마틱 효과를 줘가지고, 어, 뭐 눈이 내리거나 풍선이 올라가거나, 아, 이런 효과 같은 것을 적용을 해주고요. 이런 것을 적용을 해주는데요. 어, 여기서 전체 적용이라는 것은 이것을 적용을 할 때 전체 어느 한 것을 특정을 하면은 전체가 다 그런 적용을 만드는 건데요.
어, 그럴 필요성은 없습니다. 그리고 어, 끝으로는 만들기를 눌러주시고요. 만들기는 될 수 있으면 고화질로 어, 그리고 어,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어, 설치가 어, 됐는데요. 뭐, 어, 자, 그러면은 바탕화면에서 어, 지금 만들어진 임직예배라는 동영상이 나오게 되죠. 어, 자, 임직예배라는 것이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그런 것처럼 어떤 어, 자막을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만듭니다. 그래서 어, 드라마틱 이것도 자, 몇 분 정도만 이렇게 해서 만들기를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하심과.
이렇게 해서 어, 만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